Fly and persuaded that neither death, no life, nor angel, no fidelity, nothing present, nothing to come, nor power, nor hate, nor death, nor any other creature will be able to separate us from the love of God, which is in Christ Jesus our Lord. Be able to separate us from the love of God, which is in Christ Jesus our Lord.
What is this?
음,
Pants. Pants. What is this?
음, 나 글자 다 봤어. 음, 뭐야. 두담배.
Ark. Noah's Ark.
노아.
Do you have you heard about the story of Noah's Ark?
야.
Yes. Can you tell the story to me? Yes. What story? How many members in this ark? 몇 명이 있었죠? 노아 방주 안에? 노아, 노아의 아내, 어, 어,
노아의 아내, 노아, 그 다음에 노아의 세
세 아들, 그렇게. 그다음 며느리. 그럼 다 몇 명이야?
몰라.
여덟 명. 어. There are only eight members in this ark. The rest of the many, many people <gasps> terminated under the water. 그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딱 여덟 명만 요 안에 타고 다 물속에 잠겨버렸어. What is this?
음, 아, elephant.
Elephant. What is this?
어, spring?
Policeman.
Policeman.
Uh. And then let's make a story. Uh, there is no rule. 이제 지훈이가 이거 카드가 연관성이 없잖아요. 이 연관 연관 이 이제 재미 이제 진짜 재밌어.
재미없어.
이제 연관성이 없는데 이걸 가지고 너가 너 마음대로 이야기를 만드는 거야. 자, 엄마가 먼저 해볼게요.
난 그것도 재미없어.
아니 재밌어 해봐. 옛날 옛날에 아주 먼 옛날에 뽀롱뽀롱 숲속 마을에 코끼리 친구가 놀러 오게 되었습니다. 쿵쾅 쿵쾅. 그런데 코끼리 친구는 바지를 입고 싶어 했죠. 그런데 어떡하면 좋아요? 너무 슬픈 일이 발생했어요. 코끼리는 다리가 네 개인데 어떡하면 좋아? 바지 다리가 두 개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슬퍼서 울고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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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그때 camel이 다가왔죠. 어,
셔츠를 위에 입고 다리에 바지를
어. 자, 오늘 우리 아기 닭들이 계란을 낳았어요. 진짜 조그맣다. 호박.
만들어줘.
호박죽?
응, 호박죽, 호박죽
어, 호박죽 할까? 자, 우리 오늘 시티팜에서 늙은 호박을 땄죠?
네, 고무치치를 됐어.
아, 진짜 센스 없이, 진짜. 진짜 너무해.
이거는 제 아령이에요. 오이 아령이에요.
어디서 땄어요, 오이?
치킨 파워요.
시집을, 아우, 운동 되겠네요.
아이고 힘들다. 나도 해볼래.
이제 지연이 차례. 자, 오이 아령.
네.
할아버지는 금손.
할아버지는 금손, 금손.
어.
하나, 야, 뛰어봐. 친구. 애벌레 친구.
야 친구 뛰어봐. 나 보고 싶어.
어, 하나, 둘, 친구. 하나, 둘, 셋, 펑!
진짜 유기농인가 봐. 벌레가 있는 거 보니까.
퐁! 퐁!
안 뛰네.
퐁! 퐁!
에이, 안 뛴다. 놔두자.
아빠 이거 버려야지.
응, 버려야지.